서서히 죽어간 겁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지금 시각이 열두 시 사십 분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오늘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오천항에 갑오징어 낚시를 마치고 돌아왔고, 제가 이 늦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내용은 예전부터 논란이 되었던 것이죠. 오징어 신경절단 한 것과 하지 않은 것, 과연 맛 차이가 있느냐인데요. 보통 우리는 횟집에 가서 수조에 살아있는 오징어를 막 건져다가 즉석에서 썰어 먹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지만, 낚시로 잡은 오징어, 예, 이걸 집으로 살려서 가져가기가 힘들죠. 이 횟감용 오징어 선어로 가져갔을 때 과연 신경 절단을 한 것이 좋은지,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지, 그것을 실험하는 영상을 지난 팔월 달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몇몇 분들이 또 지적을 해주셨어요. 신경 절단한 것과 절단하지 않은 것을 비교하는 것은 좋은데 왜 내장을 빼고 숙성해서 맛비교를 하느냐였습니다. 현실적으로 이치에 맞지 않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갑오징어 낚시를 끝마치고 살아있는 갑오징어를 즉석에서 신경 절단을 한 것과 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영상을 보시죠. 자, 그래서 지금 제 앞에는요, 신경 절단을 하지 않, 않은 것이죠. 살아있는 것을 그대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신경 절단을 한 것입니다. 신경 절단을 하게 되면 오징어의 색소포가 일순간에 기능이 마비되면서 색이 하얗게 변하죠. 그와 동시에 신경이 절단된 상태로 있기 때문에 많은 오징어 낚시인들이 신경을 절단하면은 신선한 상태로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꺼내 볼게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 신경 절단하는 것과 하지 않은 것 딱 봐도 차이가 있네요. 음. 그런데 이게 지금 살아있는 거야? 어, 근육이 아직도 움직이고 있네? 이게 얘도 지금 죽었어요 사실은요. 이게 지금 아마 음, 뭐 전기 자극에 의해서 세포가 움직이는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이쪽은 신경을 절단했기 때문에 지금 뭐 세포가 움직이거나 색소포가 움직이거나 하진 않은데, 자, 정리를 하자면은 신경 절단한 것과 하지 않은 것은 언뜻 봐도 색깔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신경 절단한 것은 하얗고, 신경 절단하지 않은 것은 아직 색소포가 기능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그 갑오징어 본연의 무늬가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더욱 신기한 것은 지금 저희가 철수하고 나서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정도 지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근육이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요, 이렇게 외관상으로 딱 봐도 상태가 다른데 아마도 속사정은 더 다를 것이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한번 이 둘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회를 떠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갑오징어를 횟감용으로 손질을 해볼게요. 갑오징어는요, 등에 딱딱한 갑이 있죠. 예, 이거를 제거합니다.
오.
이렇게 해서 제거하고, 딱딱해요. 흔히 오징어가 연체동물이라고 뼈가 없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뼈가 있습니다. 일반 오징어도 뼈가 이렇게 얇은 뼈가 있죠. 이게 먹통인데 이거 터지면은 골치가 아파. 와, 음, 눈알을 안 먹으니까 얘는 버리고. 오징어 다리 중에 긴 거 두 개 있어요. 하나는 아까 딸려 들어갔고, 긴 다리는 촉수다리라고 해서 이거 안 먹습니다. 왜냐면은 교미할 때나 사냥할 때 이걸 끌어안거든요. 한마디로 얘네들은 손이죠, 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세균이 많고 더럽다고 이렇게 인식되다 보니까 좀 부정적으로 많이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익혀서 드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걸 잘 안 먹더라고요, 이건요. 양쪽에 아가미 떼어주시고, 여기 보면 날개가 있는데 날개와 몸통을 분리를 해야 돼. 여기 좀 손가락 집어넣어서 이렇게 뚫어버려요. 이쪽도 이게 이렇게 집어넣고 갈라버려요. 자, 뒤집어서 끊어버리고 벗겨버립니다. 칼로 긁어서 됐죠? 자, 이제 오징어 몸통 가장자리 잘라내고, 이쪽도 가장자리 잘라내고, 이게 보면은 이게 손질이 다 된 것 같아도 이 막이 있어요. 막 투명한 막. 이걸 벗겨내야 돼요. 이거 안 벗겨내면 회가 이 질겅질겅, 예, 식감이 굉장히 안 좋아요. 자, 칼집을 자르면 안 돼. 일, 이 밀리미터 정도 남겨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고 뒤집어서 또 엄지손톱 넣어서 됐어. 그 다음에는 자, 여기도 칼집을 뒤집어.
자, 이 완성. 자, 이쪽에 있는 것은 신경을 절단한 것이고 이쪽에 있는 것은 신경 절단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이게 죽은 지 여덟 시간 정도 경과됐는데 과연 맛이 어떨지. 일단 구색을 맞춰야 되니까 간장 초고추장 준비했습니다. 우선은 아무것도 찍지 않고 맛을 보도록 할게요. 신경을 절단하지 않은 것부터.
쌀국수 뚝배기.
<laughs> 음, 오래된 오징어회 보면은 씹을 때 약간 끈적끈적한 끈끈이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이 지금 나고 있어요. 그리고 야, 살짝 비린맛도 좀 올라오고 있네요. 자, 다음은 신경 절단한 것. <laughs> 완전 다른데 이거? 처음에 이 딱 들어가는 느낌부터 오, <laughs> 야, 이거 차이가 너무 확연하다. 이거는 활오징어만큼 아니지만 사각사각 씹혀요. 네, 사각사각 씹히고 단단해요. 단단하고요. 그 끈끈한 액이 없어요, 일단은. 그래서 끈적끈적한 느낌도 없고, 그리고 비린맛도 없네. 한 번만 더요. 이거 신기한데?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나? 음, 끈적끈적해. 끈적끈적하고 무르고요. 그 왜 저렴한 초밥집이나 뭐 뷔페 가면 나오는 한치 초밥 있잖아요. 그 냉동 한치 초밥, 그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 나는 그런 느낌. 좀 비린내가 살짝 나요. 자, 다음은 신경절단 한 것. 깔끔하다. 이거는 이렇게 다르네. 이것만 가지고 결론 짓자면 낚시로 잡은 오징어 살려서 집으로 가져가지 못한다 그러면 항에서 반드시 찔러 가지고 신경절단 해야겠네요. 그래야지 횟감으로 먹을 때 이게 맛있네. 인정하기 싫지만 그래도 일본이 이쪽 신경절단, 생선 피 빼는 기술이 이렇게 발달이 되다 보니까 일본에서 이거를 하는 이유가 괜히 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간장에 찍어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오징어 영상에서 왜 맛비교를 하는데 소스에 찍어 먹냐, 소스에 찍어 먹으면 이 재료가 가진 고유한 맛을 오롯이 느끼지 못하지 않겠느냐. 맞습니다. 아무래도 자극적인 소스가 이 식재료 본연의 맛을 가리죠. 하지만 이 생선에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생선의 자체는 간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죠. 간장과 와사비는 생선회의 비린 향을 억제하고 약간의 감칠맛을 상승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그 두 샘플을 똑같이 간장에 찍어 먹었다는 것은 똑같은 기준으로 시식했다는 것이니까 제 생각에는 시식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래도 예, 맛비교는 소스 없이 먹어야 하지 않겠냐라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앞서 소스에 찍어 먹지 않았던 것이고요. 이번에는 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간의 비린 향이 간장과 와사비에 씻겨서 잘 느껴지지 않네요. 그런데 여전히 입안에 끈끈한 느낌이 남아있어요. 자, 이번에는 신경절단을 한 오징어. 이거 좀 오독오독해요. 요 신경마비를 하지 않은 오징어는 서울로 가지고 오는 시간 동안 서서히 죽어간 겁니다. 몸 안에 있던 활동에너지, 다시 말해서 에이티피를 다 소진시켜 가면서 죽어간 것이죠. 이 에이티피는 죽은 직후 감칠맛 성분인 아이엠피로 변환이 됩니다. 즉, 활동에너지를 많이 보존된 상태에서 단칼에 죽어야만 이 에이티피 양이 많기 때문에 감칠맛 성분도 많이 생성되는 것이죠. 신경을 마비시킨 이 갑오징어는 즉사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미묘하지만 감칠맛 성분이 조금 더 많아서 좀 더 차지고 더 맛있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예전에 한번 실험한 적이 있었어요. 단칼에 죽인 것과 고생사한 것, 그건 서서히 죽은 것이죠. 고통스럽게. 어느 것이 더 맛이 있느냐? 당연히 단칼에 죽은 것이 맛이 있겠거니 하고 화로 상태로 먹었는데 결과는 둘 다 똑같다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화로회로 드신다면은 오늘 제가 소개한 이 얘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시간상으로는 거의 같은 성상이기 때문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숙성이 진행됨에 따라서 그때부터는 차이가 확연하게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징어든 생선회든 단칼에 즉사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이왕이면은 신경까지 마비시키는 것이 신선도, 식감을 좀 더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저도 사실은 평소에 굉장히 궁금했던 것을 실제로 이렇게 맛봄으로써 그 차이를 확인했다는 것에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징어 신경마비가 정말로 맛에 관여를 하는지 의문을 품었던 분들한테는 조금이나마 궁금증이 해소가 됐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익혀 먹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 튀김부터. 자, 이거는 신경절단을 한 것이죠. 이건 쫀쫀하네요. 단단합니다. 맛은 네, 그냥 일반 오징어 튀김 맛인데 단단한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 좋아하겠네요. 다음은 신경 절단하지 않은 예, 갑오징어 튀김. 식감이 달라. 신경 절단하지 않은 게 부드러워요. 오징어 튀김은 신경 절단 안 한 게 훨씬 맛있네. 식감이 일단 부드러우니까요. 자, 한번 타르타 소스 찍어서. 음, 이상하다. 어찌 이런 차이가 있지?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
아, 맥주에 튀김 정말 완벽한 조합이네요. 자, 다음은요, 오징어 먹물찜이라고도 하고 숙회라고도 하고. 먼저 신경절단 한 것. 살이 단단하고 탱글탱글. 음, 신경절단 하지 않은 것이죠. 아, 확실히 얘가 신경절단 하지 않은 게 조금 더 조직감이 부드럽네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식감이 어울리는 튀김과 숙회 쪽은 확실하게 신경절단 안 하는 것이 낫겠네요. 음. 아, 맛있네요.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